구독, 좋아요, 풀시청 감사합니다. 수술하고 처음으로 병원을 다녀왔습니다. 실밥을 정리하고 왔어요. 며칠 뒤 집으로 이런 우편물이 도착했습니다. 그동안 제가 사용한 병원비에 대한 내역서가 날아온 거죠. 일단 제가 사용한 병원비 토탈이 사만 구천팔백사십삼 불 오십 전입니다. 여기에는 수술비와 입원비, 각종 약값, 마취제까지 다 포함된 금액이고요. 이렇게 어떤 식으로 갚을지에 대해서도 나와 있고요. 또 한꺼번에 돈이 마련되지 않을 경우에 할부로 낼 수 있는 시스템도 있습니다. 일단 오늘은 한국 환율을 적용해서 한국 돈으로 바꾸면 얼마일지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의 환율이 원달러당 천백이십칠 점 팔이 원인데요. 수술비 육백팔십육만 구천이백팔 원, 약 백육십팔만 천사백팔십사 원, 수술실 천백오십사만 삼천팔백육십일 원, 실험 이십사만 이천삼백오 원, 화학 이백사십오만 천이백이십오 원, 면역 백사십육만 육천이백이십칠 원, 혈액 팔십육만 삼천이백팔십이 원, 세균 육십일만 사천이백십오 원, 병리 구십일만 이천팔백칠십 원, 오알 서비스 천육백팔십일만 삼백삼십이 원, 마취 삼백오십사만 삼천이백팔십팔 원, 의약품 칠백오십만 칠천오백십일 원, 입원실이 백육십오만 칠천팔백십칠 원으로요. 총 합계가 오천육백십칠만 삼천육백이십오 원입니다. 금액이 커서 놀라신 분들 계시겠지만 미국이 원래 의료비가 비쌉니다. 물론 이 금액을 다 내는 건 아니고요. 각자의 형편과 상황에 맞게 조절할 수 있는 방법도 많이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